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시편 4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 없나이다. 오늘 시편은 1절부터 10절까지는 감사시의 특징을 지니고 있고요. 후반부 11절에서 17절까지는 탄원시의 성격을 띠고 있는 독특한 시인데요. 오늘은 그 전반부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다윗은 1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 그러니까 내 기도를 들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내 기도를 꼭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나의 때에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기도하기를 멈추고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안 들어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 들어주실 거라고 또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인생 속에서 만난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꼭 들어주는 분이더라. 그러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며 또 기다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부르짖음을 들어줄 뿐만 아니라 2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주시는 분이기도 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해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듣는 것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행동을 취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여기서 기가 막히다라는 것은 끔찍하다, 소름 끼치다라는 뜻이고요. 보통 웅덩이와 수렁은 죽음과 고난을 상징합니다. 당시 팔레스틴 지역에서는 사람들을 죽이고자 할 때 구덩이에 빠뜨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구덩이 밑에는 물 웅덩이, 즉 떨어지면 점점 빠져 죽는 형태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구덩이 높이가 높아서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성경에서 요셉이나 예레미야도 구덩이에 빠진 적이 있었죠.
여튼 우리네 인생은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절망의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는 나를 건져내 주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끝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건져 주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네가 노력해서 바꿔가는 거지, 인생은 너 혼자야, 네 힘으로 해야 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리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 그러면 또 맞네 하고 이제는 내가 의지했던 주님을 뒤로하고 자기 개발에 몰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의 고백은 삶 속에서 어떠한 노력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앞에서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내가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절대 내 부르짖음을 외면치 않으시고 기다리고 기다리면 들어주시고 건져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이제는 내가 노력해서 내 힘으로 해결하고자 누굴 찾아가서 부탁할까? 또한 어떤 방법을 취해볼까 안간 힘을 쓰곤 하는데요. 여러분, 인생의 웅덩이와 수렁 위에서 우리의 발은 점점 빠져들 뿐입니다. 그런 다윗이 기다리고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를 또 말하는 듯 하는데요. 5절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도 많은데 그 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Mr. Everything, 뭐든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인생에서 주가 행한 기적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적에 대한 인간의 망각이 인생의 웅덩이와 수렁에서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 앞에서 우리는 먼저 기도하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수많은 기적을 통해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일상에서 사소한 기적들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만 해도 그렇습니다. 내가 편히 자는 동안 그리고 일어나서 뉴스를 보니까 저곳에서는 이런 일이, 이곳에서는 저런 일이 있었는데 나는 평안히 자다가 눈을 떴구나. 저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게 나를 향하신 주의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하나님이 열심히 일해 주셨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며 나를 돌아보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세상은 하나님을 뒤로하고 내가 노력해서 나의 힘으로 살라고 하지만 인생의 웅덩이와 수렁은 혼자 힘으로 절대 빠져나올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 앞에서 부디 주가 내게 베푸신 은혜의 기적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끝까지 기다리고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